오늘 갈 곳은 어, 호이안이라는 곳입니다. 다낭에서 조금 약간 아래쪽에 떨어져 있는 도시인데 여기서 한 여섯 시간 사십 분이라고 나오니까 천천히 가면 한 여덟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좀 긴 드라이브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뭐야, 에이씨, 펑크 났어? 에이씨, 타이어 펑크 났습니다. 와씨, 어떡하냐? 아, 어쩌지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라. 씨, 뭐 어디서 이렇게 펑크가 났지? 어, 아이씨, 아이씨,
Xe máy dưới này, dưới này.
이게
Xuống đâu khoảng năm trăm mét thôi.
<laughs>
Xuống ngay dưới chỗ trường học dưới này này, ngay trường học đây khoảng năm trăm mét thôi.
아, <laughs> 까만 까만.
Ngay dưới này thôi.
그래도 그래 멀지 않은 곳에 수리하는 데가 있다니까 다행이네. 아, 오케이. <laughs> 까만. <laughs> 여긴가 본데요? 와, 제대로 온 것 같다. Excuse me. Tire no good. <laughs> 요거 요거 때문에 지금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요. 요 쬐까만한 것 때문에.
Ok, xong rồi.
어, bao nhiêu tiền?
Người chín mươi k.
아, <laughs> 어, 다행이다.
Ừ. Hai thêm cả cái con này này.
아, cảm ơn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없는데. Thank you. <laughs> 야, 이 앞에 논 이렇게 펼쳐진 거 보세요. <laughs> 야, <laughs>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진짜 기가 막혀요. 세상에 저런 풍경이 있다니. <laughs> 아씨, 아씨, 괜히 <laughs> 뚫리네, 씨. <laughs> 아씨, 뭔 다리가 저렇게 좋아. 딱 오토바이 하나만 넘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놨네. 오씨. 야, 이 앞에 아저씨 빨리 대단하시네요. 네? 오늘은 이거 하나로 때웠습니다. 레드불 만 오천 동이네요. 아, 씨. 또 펑크 났습니다. 미치겠네. 아, 지금 이거 고속도로 한복판이에요. 다음 마을까지 어떻게 가? 돌아버리겠네 진짜.
어,
Chạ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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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y được đấy.
어, 어, 끌고 가고 있으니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가까운 가게 알아봐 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펑크가 두 번이나 나온 날은 처음이네. 아무래도 오늘 무리해서 그런가. 원래 하루 쉬어갔다 끊어갔다 가야 될 그런 거리인데 제가 좀 무리해서 좀 달린 것도 있고 막 밟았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뒤에 타이어가 견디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아, 오늘 하나 배웠네요. 앞으로는 이렇게 무리해서 달리면 안 되겠습니다. 아까 엎어져, 엎어져 가지고 사이드미러도 나가고 지금 이게 뭐야 이게. 아, 그래, 어차피 한 번, 한 번쯤 일어날 일이었어. 한 번쯤 일어날 일이었으니까. 아까 그 아저씨가 왔는데, 다시 왔는데 오토바이 수리점에서 고치러 못 온답니다. 직접 가야 된대. 그래도 여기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걸어가, 걸어가면 아, 될 것 같습니다. 덕분에 오늘 운동 제대로 하네. 아, 아 근데 진짜 현타 오네. 예, 하기로 한 내 잘못이지. 오토바이 여행을 하기로 한 내 잘못이지.
Bệnh bật lèo bao hơi chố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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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đứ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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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ghỉ.
펑추. 어? 아. <laughs> 일주일치 운동 다 했네. 밤늦게 도착하는 게 싫어가지고 좀 재촉을 했는데 그게 더 늦는 꼴이 돼버렸네. 있을 때는 고마움을 못 느끼다가 없으니까 고마움을 뼈저리게 느끼네.
<laughs> 아, 지금 막 약간 막 앉았다 일어나려고 그러니까 어질어질하고 막 그런데 이게 그 기립성 저혈압 그런 건가? 아, 딱 일어나려고 하는데 갑자기 막 머리 핑 돌면서 막 어지럽네요. 아, 뭐 타이어 물 뿌려가지고 바람 새는 거 확인하는 것처럼 요즘 이렇게 하네. 아, 예. <laughs> 여기 새는 거네. 여기서 새는 거, 여기 새는 거. 어지러운 게 뭐라도 좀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정신 아닌 것 같아 지금. 이거라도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. How much? fifty-five.
Sang chưa?
Thank you. 깜마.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 먹는 거예요.
Với lại ngồi chơi mất đi luôn cho sang về.
깜마.
Ừ.
이렇게. 저녁 일곱 시 사 분이고요. 아침 여덟 시 반에 출발했으니까 몇 시간 만이니? 거의 한 열한 시간 걸려가지고 지금 도착했는데 중간중간에 뻥 나가지고 쉰 거 빼면은 대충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빼면 실질적으로 운전한 시간은 한 아홉 시간, 아홉 시간 반쯤 되겠네요. 아, 오늘 좀 다사다난하네요, 오늘. 그래도 어떻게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큰 문제 없이 여기까지 잘 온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베트남 사람들이 다 좋은 사람들이어서 다 도와주려고 하고 그래서 이렇게 왔네요. 아, 쏘리. 일단 짐 정리를 좀 하고 씻고, 네.